차이 많이 나요.
자, 보라매 볼로 시작하고요.
자, 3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걸렸고요. 임윤재. 자, 정인석.
자, 보라매, 박재현 선수가 맞죠? 와,
김성우.
몸집에 비해서 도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보드로 유연해요, 유연해요. 네, 제가 아까도 말했던.
더바스켓이 우승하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요.
네.
아니, 분위기는 더바스켓 우승 아니야?
와, 액션도 좋고. 아, 철저하게 자기들 농구를 해버립니다.
보라매는 근데 확실하게 좀 한 수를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젊은 친구들이.
네. 야, 임윤재. 아, 포즈 좋아요.
참 좋죠?
네. 자, 장영환이 안 밀려요. 그러니까 맨투맨 할 때는 장영환을 쓰고, 지역 방어 할 때는 좀 안 쓰고.
근데 맨투맨을 계속 쓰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네. 지역서는 답이 안 나와요. 3 뚫어도 3점 4방 먹어줬거든요.
아, 이어폰 끼, 이어폰 끼.
병호 가서 불러 그냥. 자, 오펜스 파울 나왔고요. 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 32번 선수 박병삼 선수의 좋은 수비가 하나 나왔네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똑같은 거예요. 맥락이 팔꿈치를 쓰는 거에 대해서 민감한 심판인 거예요.
박병삼 선수도 네, 그죠.
저게 이제 프로 심판들이 많이 부는 거거든요. 팔꿈치 쓰는 게. 이제 아마추어들이 잘 안 불기 때문에 사실 아마추어 선수들이 많이 쓰는데, 아, 영리해요.
야, 힘들죠?
김성우. 제가 왜 김성우 선수를 높게 평가하는지 좀 알겠죠?
네, 영리하게 하네요.
그러니까 소포모에서도 블로커로 뛰는 데는 상당히 탁월한 선수입니다. 뭐죠? 오펜스인가요? 오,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박진서, 야.
박진서 선수가 안에 못 들어가요. 아까 다른 경기처럼. 들어갔나요?
네.
아, 못 봤는데, 잘.
저 남양주로 가요, 남양주.
운동하러 가세요?
운동하러 가요.
그 케베 체육관?
아니, 그냥 운동 아니고 자율리그 있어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남양주 체육관 거기 말고 또 쓸 수 있는 데 있어요?
하나 더 있어. 그쪽이 어디야? 블랙라벨이 쓰는 데 있어. 블랙라벨이 만든 그 중에 한 분이.
체육관 괜찮아요?
아니 길이는 짧은데 이 라인이랑 괜찮아. 연습 게임 할 만해. 그 바스켓 팩토리 정도 돼. 아유.
바스켓 백터는 골대가 너무 너무 좁아. 골대를 완전 밖에 골대를.
네.
아, 괜찮아요? 아, 아무쪼록 부상 없이 뛰어야 되는데.
네.
그래도 걸을 수 있는 거
놀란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지금요? 끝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자, 36대 20이고요. 자, 프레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진작에 썼어야 되나 보는데 1쿼터부터 그렇지 않나요?
조금 배신감이 없지 않아 있죠. 점수 차이가
예. 대학생들의 패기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아, 장영환의 수비는 좋네요.
시간 얼마 없죠.
예. 심판들이 계속 속고 있어요.
근데 저게 노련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심판들이 액션에 <laughs> 자.
박병삼 선수도 예전에 홍수에 있으면서 큰 경기를 많이 뛰어봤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경기를 뛰면서 생긴 노련미를 이 루키 챌린지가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몸을 딱 붙여도 넘어져 버려요. 자, 임윤재 스크린 맞고요. 임윤재 빠졌어요.
멀죠? 지금
네.
센터
오, 이거 블락 파울도 아니고 nothing을 불어버리나 이거를?
둘 중에 하나는 나왔어야 되죠.
둘 중 하나 나와. 오호. 참 콜이 좀 신기하네요. 어허. 자,
지금 김성우 선수가 나가 있는
저는 블락파 두 발이
block이나 오펜스나 뭘 둘 중에 하나가 나와.
오펜스는 조금 힘들었던 게, 자, 자, 저거를 그냥 하라고.
조금 아쉽네요.
근데 동천이었으면 그래도 뭐라고 하겠는데.
예. 예.
그래도 뭐 아직 남은 시간 대비하면 뭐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
예. 싸우자는 건지 농구를 하는 건지도 맞는 말인 건데, 이제 심판분들이 좀 불어주시, 이거는 O냐 X냐를 가 나왔어야 되거든요, 정답이.
네.
뭔지 offense offense다, 디펜스 디펜스다가 나왔어야 되는데, 솔직히 offense를 불어도 뭐 괜찮긴 했었어요.
디펜스만
좀 그래도 완전 정면으로 받긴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큰 충돌이 있었는데 공격이든 수비든 파울이 안 나왔다는 거는 그죠, 그죠.
nothing으로, 예. 뭐 공중에서 일자 수비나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영아,
네.
너 저기 어디지?
네.
아니, 끝나고 얘기해.
네네.
끝나고 키패드 갖고 가. 중랑에서
키패드가 뭐예요?
우리 그 아니 저기 키 들어가 있는 박스 있잖아. 키 박스. 저기 중랑 거기 가가지고 저기 여기 이거 갖고 와라.
아, 네네, 네. 평일에 가도 되죠? 그러니까 평일에 가도 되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항의할 만해요. 이거는 거의 열의 아홉은 블락 파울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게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약간의 좀 멍이 좀 있지 않나.
네, 블락을 파울을 불었어야 되는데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점차가 벌어졌어도.
마지막이 되면 될수록 심판분들도 집중을 해줘야
네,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선수를 불렀다는 거는 폴이 뭐죠? 소프트해진다라는 뜻이랑 또 일맥상통하거든요.
그죠. 이제 뭐 하면 불겠다 약간 뭐 이런 파울인가요?
오, 야, 저도 파워성 있었나요?
역시 이민선
<laughs>
짝소리가 사실 여기까지 났었어요.
예, 참 신기하네요.
아, 점수가 계속 벌어지네요.
네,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아우, 잘 뺐죠?
장영환 이런 거 잘 넣을 텐데요, 장영환이. 그렇죠.
유효성 쏩니다.
예, 장영환이가 세트 3점은 자, 올려도 돼요. 심판이 파울 안 불어주는데 좀 더 올려서 터프하게 싸워줘야 됩니다.
네, 좀 더 프레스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사실 이런 수비가
야, 정인섭 잘했고요. 임윤재 발이 맞았는데요.
야,
야, 임윤재 오늘 날이 오늘 거의 뭐 이게 약한 거 아닌가요?
3점 아니었어요?
예.
3점이면 42점인데?
자, 38이었나요? 우리가 비쳐서 그랬나?
아, 여기서. 방금 3점이었죠?
보라매가 이렇게까지 밀렸다고?
자, 41대 23이고 일단 항의를 안 하는 거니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윤성민 선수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왜냐면 이제 그 어른들의 힘에 못 비비었던 게 있거든요. 박진서하고 저기 서재광이.
사실 지금 이번 경기에 서재광 선수랑 박진서 선수가 좀 안 보여요.
자, 역시 그 심판들을, 아니 뭐야, 선수들 부르고 나서 콜이 소프트해지는 거 맞네요. 네, 보통 이제 뭐죠? 그 주장들 부르면 거의 콜이 소프트해집니다.
네. 아, 많은데.
이야,
야, 수비 보세요, 정인섭 선수.
걸렸고요.
정인섭 선수가 보이진 않지만 엄청난 지금.
짧아요. 리바운드. 야. 자, 돌파하면서 입을 맞았나봐요. 거치네요. 시합이 상당히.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좀 다친 선수.
네, 아우, 상당히 거칩니다. 아무래도 이제 승부욕이니까요, 사실. 아, 이해는 갑니다. 네, 이게 뭐 시야 대회를 나가지 않는 관전자 입장에서는 이해를 절대 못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대회를 한두 번이나 뛰어보신 분이라면 그것도 이제 주전급으로 이 부분을 좀 이해는 갈 거예요, 사실.
그죠, 그죠. 방금 파울도 사실 뭐 고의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렇죠.
돌파 과정에서 나온.
예. 지기 싫으니까요. 뭐 걸려있는 건 크지 않지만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그죠?
자, 박영민 잘 줬고요.
아,
정인섭, 박영민. 야,
정인섭 선수 여유 한번 보세요.
차 잘합니다. 43, 23. 하이 볼 들어왔고요. 잘 뺐고요. 찬스예요. 3. 자, 보라매는 제가 봤을 때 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많이 기울지 않았나.
경기력 차이가 좀 나요.
네.
특히 앞선에서.
아직 시간이 좀 남긴 남았지만.
정인섭 뭔데요?
야,
야, 정인섭 더블 스코어입니다.
자,
박진서 선수랑 서재원 선수 좀 아쉽네요. 4강 때 좋은 활약 보여줬는데
네. 아, 진짜 결승인데 좀 아쉽네요.
사실 그거 반만 하고 결승에서 보여줬더라면 조금 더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네, 너무 신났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 뭐죠? 4강 때 one side하게 이겨버리면 결승 때 좀 방심하는 경우가 사실은 좀 생겨요.
네.
아니라는 경우가.
사실 두 팀 다 4강에서 큰 점수 차로 이겨서 올라왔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더비 같은 경우는 이제 산전수전이 워낙, 예, 워낙 격한 팀이기 때문에.